부산 야구의 새로운 희망이 등장했습니다. 롯데 자이언츠의 차세대 유격수로 기대를 모으는 신인 이서준 선수를 만나봤습니다. 전 울지 않았는데 아버지가 조금 우시더라고요. 담담하게 웃어 보이는 이서준 선수. 그러나 그 순간의 벅찬 감정은 그의 목소리 속에서도 느껴졌습니다. 키 일 미터 팔십삼 센티미터, 넓은 어깨와 균형 잡힌 근육질 체형. 단지 십팔 세라고 하기엔 믿기 어려운 완성형 체격입니다. 팀의 약점으로 꼽히던 유격수 자리에 그가 이름을 올리면서 팬들의 기대는 그 어느 때보다 높습니다. 롯데 자이언츠의 새로운 얼굴. 부산고 출신 내야수 이서준. 그는 어린 시절부터 부산 야구의 전통 속에서 성장했습니다. 수영초등학교와 경남중학교, 그리고 부산고를 거치며 지역의 야구 명문 코스를 밟았습니다. 부산이라는 도시와 함께 야구를 배웠고 그만큼 롯데라는 이름은 그에게 특별했습니다. 드래프트 현장에는 직접 초대받지 못했지만 그 순간을 가족과 함께 지켜봤습니다. 방송에서 롯데 자이언츠, 부산고 내야수 이서준이라는 이름이 불리자 그는 부모님과 서로를 끌어안으며 환호했습니다. 전 울지 않았는데 아버지가 조금 우시더라고요. 이 한마디에는 아버지의 자부심과 아들의 감사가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이서준 선수는 롯데 선수로서 사직구장에서 뛰게 돼 정말 꿈만 같아요. 어릴 때부터 늘 관중석에서 응원하던 곳이 제 홈이 됐다는 게 믿기지 않습니다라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로딘이로 불리며 사직구장을 자주 찾았던 그는 이제는 그라운드 위에서 팬들의 함성에 응답할 차례입니다. 특히 롯데 응원가 중 아파트가 울려 퍼질 때 가장 힘이 난다고 말합니다. 그 노래가 들리면 어릴 때의 기억이 떠올라요. 이제는 제가 그 무대의 한가운데 있다는 게 정말 설레요. 고교 시절 함께 배터리를 이뤘던 선배와의 재회, 그리고 존경하는 스승과 롤모델에 대한 이야기도 전했습니다. 고교 시절 함께 배터리를 이뤘던 일 년 선배 박재엽 선수. 올해 신인 드래프트 사 라운드 전체 서른네 번으로 같은 롯데 자이언츠에 지명됐습니다. 덕분에 이서준 선수는 프로 무대 적응에 한층 속도를 낼 것으로 보입니다. 이서준 선수는 재엽이 형이랑은 워낙 친해서 지명되자마자 자주 통화하고 있습니다 라며 웃었습니다. 이어 쉬지 말고 겨우내 꾸준히 운동해야 한다. 이제부터는 롯데 선수니까 행동 하나하나에 책임감을 가져야 한다는 선배의 조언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이서준 선수는 최근 김태형 감독과의 첫 만남에 대해서도 솔직한 소감을 밝혔습니다. 티비로만 뵙던 분이라 실제로 보니까 신기했습니다. 프로 세계의 문을 막 연 십팔 세 신인의 순수한 감정이 그대로 묻어납니다.
그의 야구 인생에는 또 한 명의 특별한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부산고의 박계원 감독입니다. 박 감독은 현역 시절 롯데의 마지막 우승이었던 천구백구십이 년 유격수로 골든글러브를 수상한 주역입니다. 그는 제자의 프로 입단 소식에 정말 잘됐다며 누구보다 기뻐했다고 합니다. 이서준 선수 역시 감독님은 지금도 제 멘토이자 큰 힘이 되는 분이라고 전했습니다. 야구를 향한 그의 꿈은 초등학교 시절부터 시작됐습니다. 당시 사직구장에서 본 이대호 선수의 홈런이 모든 것의 시작이었습니다. 이대호 선배님이 제 롤모델이에요. 이서준 선수는 타격에서는 이대호, 수비에서는 전 두산 베어스 김재호 선수의 영상을 자주 보며 스스로를 단련하고 있습니다. 안정적인 수비와 강한 어깨를 갖춘 유격수입니다. 타석에서는 홈런을 칠 수 있는 힘이 있는 타자입니다. 자기소개를 부탁하자 부산 사나이 이서준 선수의 얼굴에 미소가 번집니다. 처음엔 이루수로 야구를 시작했지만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체격이 성장하며 유격수로 포지션을 옮겼습니다. 그 선택은 탁월했습니다. 빠른 순발력과 강한 송구, 그리고 안정된 수비까지 이서준 선수는 어느새 팀의 중심 내야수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의 가장 큰 무기는 바로 균형 잡힌 체격입니다. 어린 시절부터 수영과 웨이트 트레이닝으로 다져온 몸은 단단함 그 자체입니다. 이서준 선수는 체력과 근육 관리에는 자신 있습니다라고 말하면서도 선배 전미르 선수 이야기가 나오자 손사래를 치며 웃었습니다. 그 정도까지는 아닙니다. 이서준 선수는 또래 선수들에 대한 존경심도 잊지 않았습니다. 전체 한 번으로 지명된 박준현, 키움 히어로즈 선수와는 고교 시절에 한 번도 맞붙어보지 못해 아쉽습니다. 프로 무대에서는 꼭 대결해보고 싶습니다. 또 김택연, 두산, 박영현, 케이티 위즈 선배님처럼 강한 직구를 던지는 투수들과 승부를 펼쳐보고 싶습니다라며 의욕을 드러냈습니다. 이제 롯데 자이언츠의 일원이 된 각오는 분명합니다. 은퇴할 때까지 롯데에서 꾸준히 잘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무엇보다 팬들에게 오래도록 사랑받는 선수가 되는 게 제 목표입니다. 이서준 선수는 현재 롯데 퓨처스팀에서 기본기를 다듬으며 프로 무대 적응에 힘쓰고 있습니다. 구단 관계자는 타고난 운동 능력과 성실함을 겸비한 선수다. 빠르게 성장할 잠재력을 지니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부산에서 태어나 부산에서 자란 소년이 이제는 롯데의 유니폼을 입고 새로운 도전을 시작합니다.
그에게 사직구장은 단순한 경기장이 아니라 꿈이 현실이 된 무대입니다. 지명 소식이 전해지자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는 이런 반응이 줄을 이었다. 부산에서 나고 자라 부산고를 졸업한 선수가 다시 부산연고 구단에 입단하는 것은 팬들에게 단순한 신인 발표 이상의 의미였다. 이서준은 드래프트 당시 전 울지 않았는데 아버지가 조금 우시더라고요라고 담담히 말했다. 그 한마디는 팬들에게 강하게 다가왔다. 댓글에는 이 말 듣고 내가 다 울었다. 아버지의 눈물이 곧 부산의 눈물이라는 글들이 이어졌다. 부모님과 함께 긴장된 마음으로 티비 앞에서 드래프트 방송을 지켜본 이야기 또한 팬들에게 깊은 공감을 주었다. 야구 인생의 첫걸음을 가족과 함께 시작했다는 점이 인간적인 매력을 더했다는 평가다. 백팔십삼 센티미터의 키에 탄탄한 근육질 체형. 팬들은 이게 고등학생이라고? 지금 바로 일 군에 나가도 되겠는데? 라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특히 부산고 시절부터 다져온 강한 어깨와 안정적인 수비력은 차세대 유격수 계보를 이을 재목이라는 평가를 받는다. 롯데 팬들이 오랫동안 갈망해온 안정감 있는 유격수의 등장에 기대감이 폭발했다. 어릴 적부터 사직구장을 찾아 응원하던 롯디니, 롯데 어린 팬 였던 이서준에게 사직은 단순한 구장이 아니다. 그가 직접 사직에서 롯데 선수로 뛰게 될 꿈만 같고 행복하다고 말하자 팬들은 이건 운명이다. 롯데의 피는 결국 사직으로 돌아온다라며 감격스러워했다. 이서준 같은 선수가 롯데의 미래야. 말 한마디 한마디가 진심이라 마음에 와닿는다. 이대호 롤모델이라니 세대 계승 제대로다. 아버지가 울었다는 대목에서 나도 울었다. 우리도 그 순간 함께 울었어.